안녕하세요. 부산맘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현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남천써밋이 이제 분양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분양 가격이 이제 오픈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분양 가격이 비싸다, 아니다, 저렴하다, 여러 말들이 많은데요. 제가 현재 이제 남천써밋 주변 환경을 한번 돌아보면서 지금 현재 제가 많이 느끼고 있는 현장 분위기, 그리고 부산 아파트 흐름을 한번 제 생각을 조금 가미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현장에서 느끼고 있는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는 거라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생각이 또 맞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현장에서 지금 보고 듣고 느끼는 부산 부동산 흐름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켰습니다. 부산 부동산을 어떻게 봐야 될지, 분양 가격이라든지 현재 흐름, 그리고 상승을 하고 있는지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이렇게 찍으려고 현장에 한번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현장에 나왔는데요. 너무 덥습니다. 공인중개사를 하면서 특별히 여름 휴가라는 건 없고요. 더운 날씨에도 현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소식을 이제 전해드리려고 영상을 한번 찍고 있고요. 그러면 현장을 한번 돌아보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한번 돌아보시겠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현재 보이고 있는 곳이 남천써밋 옛 메가마트 부지 현장이고요. 저기 지금 멀리 보이고 있는 곳이 대연서밋입니다. 대연서밋이 최근에 거래 가격이 13억 6천까지 거래가 되었고요. 이렇게 이제 남천 써밋을 함께 마주보고 있는 현장이고요. 지금 제가 앞에 나와 있는 곳이 뉴비치 아파트, 여기도 이제 재건축을 이제 하려고 준비 중에 있는 단지고요. 그 앞에 이제 조금 보시면 이제 남천자이 아파트도 함께 보이고 있으시죠? 남천자이 아파트는 4월 달에 14억 5천만 원까지 실거래가가 찍혀 있습니다. 그래서 남천 써밋이 분양 가격이 이제 오픈이 되면서 이게 과연 비싼가? 적당한 가격인가? 라는 말들이 많이 분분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비싼 건 아닌 것 같다, 비싸지는 않는 것 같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다, 이 가격이면 그러면은 다른 단지를 보지? 이 가격이면 저기 뭐 재건축하는 아파트가 더 저렴하게 보이네? 뭐 이런 반응들이 서로 주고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부산이 늘 리버파크 센터가 분양 소식을 전해온 남천써밋, 이 두 단지가 2025년 부산 부동산 시장의 최대 관심사였죠. 이제 남천 써밋이 분양 소식을 알려왔고요. 34평 기준으로 해서 16억 원대로 이제 분양 가격이 오픈이 되었습니다. 커뮤니티에서 말이 많이 오고 갔죠.
예, 바람이 많이 여기는 너무 시원한데요. 네, 그러면서 부산의 부동산 시장을 현재 한번 좀 짚어보는 계기가 한번 돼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렇게 남천동 남천써밋 최근에 분양 소식을 알려온 남천써밋 현장에 한번 나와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면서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역시 여기는 바닷가 근처라서 그런지 바람이 또 불면서 또 이 바람이 되게 시원한데요. 네. 아, 정말 덥습니다. 저는 이제 여름 휴가도 없이 요번 여름 휴가는 모델하우스 남천 서밋에 가서 휴가를 보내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의견이 좀 분분하지만 최근에 제가 느끼는 부산 부동산 시장은 몇 년 전만 해도 이제 분양 가격이 비싸다, 여기는 미분양 될 것 같다, 미분양이 오래 갈 것 같다라는 의견들이 많았죠. 르엘 리버파크 센텀과 남천 써밋 분양 가격을 보면서 사람들의 인식하는 분양 가격이 아, 그때 그게 쌌구나 라고 말씀도 하시고, 그리고 이제 커뮤니티 시설에서 주고받는 대화를 들어보면 이제 이 분양 가격 자체도 이제 받아들여지는 그런 분위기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르엘 리버파크 센텀과 남천 서밋의 34평 기준으로 했을 때에 르엘 리버파크 센텀이 13억대, 남천 서밋이 16억대로 분양 가격을 보여주면서 이 가격대가 이제는 이 부산 부동산 시장에 받아들여지는 그런 분양 가격이 지금 되고 있는 느낌이 옵니다. 그렇다 보니까 기존의 기축 아파트라고 하면 남천동에 이제 남천자이, 그 다음에 대연동에 있는 대연써밋, 이런 아파트, 기존 아파트들이 조금 저평가가 되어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도 들고요. 이게 많이 비싸게 이제 분양을 하면서도 이제 현장에서는 많은 분들이 이 가격이면 뭐 적당한 것 같네 라고 느끼시는 이 분위기가 이제는 부산도 강남 3구에서도 볼 수 있었던 하이엔드 브랜드가 부산 상급지 해안가 라인에서 첫 선을 보이면서 분양가에 대한 말들이 많죠. 남천자이, 그 다음에 대연써밋, 후분양으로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던 단지였는데 결국엔 시간이 흘러 이 가격도 이제 받아들이고 있는 지금 현재 부산 부동산 시장이고요. 남천 서밋이 이제 16억이면 남천 서밋? 서밋이고 하이엔드고 그러면 저 정도 가격이면 주변 시세에 비해 적정하다라고 인식을 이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남천 서밋도 84 타입은 1순위 청약에서 경쟁률이 상당하게 나올 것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제가 이제 남천 써밋 여기 앞쪽 광안대교 초입까지 한번 걸어와 봤습니다. 어떠세요? 이 남천 서밋이 이제 곧 이제 착공을 하고 입주를 하게 될 남천 써밋 현장 앞쪽에 제가 여기까지 한번 걸어 나와 봤습니다.
도심지는 되게 더운데 확실히 바닷가라서 바람이 시원합니다. 그늘에 서 있으면서 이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확실히 바닷가라서 좀 시원한 바람이 불고 있네요. 또 말을 이어나가자면 이렇게 해서 이제 부산에도 고분양가 논란으로 있었던, 작년부터 고분양가로 말이 많았던 이 부산 아파트 분양 시장이 이제 현장에서는 이제 받아들여진다 라는 게 제가 느끼고요. 이 해운대나 그리고 수영구 그리고 동래구 쪽으로는 기축도 최근에 많이 거래가 되면서 가격도 꽤 많이 올라와 있고요. 호가도 이제 한번 점프를 한 상태에서 호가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부동산 시장을 반영을 하면서 분양 가격이 측정이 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많이 부산에서도 최근에 분양을 하고 있지만 이 분양을 하면서도 성공하는 단지, 그리고 미분양이 많이 나와서 조금 힘들어하는 단지, 이렇게 두 갈래로 지금 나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산 같은 경우는 이제 부산도 서울처럼 양극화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반증인 것 같아요. 부산도 분양 가격이 웬만해서는 이제 34평 기준 10억대가 이제 자리를 잡는 그런 상황이 현재 부산 부동산 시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10억대는 기본 베이스로 이제 깔고 가는 거죠. 입지에 따라서, 지역에 따라서, 상품상에 따라서 분양 가격은 조금 틀리겠지만 웬만한 곳은 10억대 정도 내외를 보셔야 된다라는 게 현재 부산 부동산에서는 그렇게 감지를 하고 있고요. 이제 10억대, 웬만한 건 이제 10억대다 라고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남천 서밋의 분양 가격을 보면서 삼익비치 재건축 저평가가 아닌가라는 말씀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삼익비치 재건축의 조합원 분양 가격이 비싼 건 아니네 라고 이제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서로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고 하면서 부산의 부동산 시장이 분양 가격이 많이 상승을 하고 기축 아파트도 같이 따라 올라가면서 부산의 부동산 시장이 최근에 가격이 거래가 많이 되면서요. 가격도 조금 상승 흐름을 보였었습니다. 그런데 수도권 6.27 대책으로 인해서 조금 부동산이 잠잠해진 게 좀 느껴집니다. 거래도 조금 뜸하는 것 같고요. 문의도 조금 뜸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대통령 선거 직후에 부산 부동산 시장이 한번 분위기가 확 이제 타오르는 그런 느낌이 있었죠. 해운대, 수영구, 동래구 요쪽 위주로 신축 위주, 그리고 많이 선호하는 단지로 해서 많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수도권의 6.27 대책이 딱 나오고 부산에도 약간 좀 흐름이 주춤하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부산 부동산 시장이 여름 휴가도 겹치고 6.27 대책까지도 겹치면서 이렇게 조금 이제 흐름이 조금 주춤한 것 같고요. 원래는 부동산이 지금 이 시기가 이제 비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텀 이제 해수동 남구까지도 한번 이제 상승 흐름을 탔고, 그리고 잠깐 이제 주춤한 상황, 잠깐 이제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면 부산에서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부산에서 만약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 그런 분들은 이럴 때 이렇게 시장이 조금 조용할 때 매도인 분들도 아, 연락이 좀 뜸하네, 왜 연락이 없지, 왜 보러 오는 사람이 없지 라는 생각에 조금 깎아줄 수도 있는 문제거든요. 이럴 때 깎아서 좋은 물건을 살 수 있는 좋은 시기라고 봅니다. 남천써밋 르엘 리버파크 센터까지 분양 가격이 오픈이 되었고요. 부산에서도 분양 가격이 더 이상 떨어질 구간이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건설 원자재 값이 상승을 하고 인건비 상승, 그리고 유동성이 이렇게 많이 풀리면서 부동산이 더 이상 떨어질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부산 같은 경우는 이제 전세 가격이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전세 가격이 이제 물량도 없을 뿐더러 부산이 한 3년 이상씩 부동산이 하락을 하면서 침체기를 겪다 보니까 사람들의 인식이 아, 이거 사면 또 떨어지는 거 아닌가 싶어서 전세로 많이 움직이고 있으세요. 전세보다는 지금 이렇게 좀 비수기일 때, 그리고 사람들이 좀 움직이지 않을 때, 요때의 아파트를 이제 조금 알아보시고 내 집 마련을 하시면 좋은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서울의 분양 가격, 그리고 부산의 최근에 하이엔드 브랜드 분양 가격을 들으면서 부산의 많은 분들이 부산에도 이 정도 금액이면 그렇게 비싼 금액은 아닌 것 같다. 하이엔드의 이제 이 정도 입지라면 16억대 적당한 금액인 것 같다라고 이제 인식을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 금액대들이 대중들에게도 이제 받아들여지는 금액대인 것 같고요. 부산도 서울과 같은 흐름을 갈 가능성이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결국엔 부동산은 우상향한다는 말이 실감을 하고 있는 지금 현재 부산 부동산 시장이고요. 제가 부동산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던 2008년부터 현재까지 부산 아파트의 분양 가격의 변천사를 보고 느낀 점을 제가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부동산은 결국에 인플레이션에 베팅을 해야 된다라는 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혹시라도 상승장 꼭지에 부동산을 매수했다 하더라도 시간이 해결해 준다는 걸 제가 지금 현재 부산 부동산에서 참 많이 느끼고 있고요. 현업에서 일을 하면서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 중에 대외적인 악재는 우리가 컨트롤이 안 되는 부분이지만, 부동산 입지는 공부를 조금만 하신다면 좋은 입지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입지 좋은 곳에 부동산을 매수하고 기다리면 된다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건 부동산은 결국 입지입니다. 아무거나 사서 무작정 기다려도 오르지 않는 아파트 단지들도 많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오르는 곳만 더 많이 오르고 비싼 아파트가 더 비싸게 거래가 되는 양극화가 진행이 되고 있는 부산 부동산 시장이 지금 현재 이렇게 양극화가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제가 현업에서 일을 하면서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입지가 좋은 곳이라면 시간이 해결해 준다는 걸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현재 부산 부동산 시장이 한번 상승 흐름을 탔고, 그리고 지금 잠깐 비수기로 접어들면서 잠깐 소강 상태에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현재 내가 내 집 마련 그리고 갈아타기를 고민을 하신다고 하면 지금 이렇게 비수기일 때 조용한 시장에 부산 아파트를 한번 알아보시고 해당 단지 한번 매매 가격도 한번 알아보시고 이렇게 임장을 통해서 입지도 한번 분석을 좀 해보시고 이렇게 하시는 타이밍이 아닌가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부산이 저는 이제 전세 가격이 이렇게 많이 오르다 보니까 나중에 가을 시장에 전세 가격이 어떻게 또 움직일지 저는 좀 이제 관심을 가지고 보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전세 가격이 이렇게 오르다 보면 결국에 매매 가격도 같이 따라서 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부동산의 흐름이고요. 이렇게 전세 가격이 받쳐주고 매매 가격이 이제 더 이상 하락할 수 없는 지금 이 시점이 부산에서는 내가 갈아타기 그리고 내 집 마련을 아주 좋은 시기라고 보아집니다. 오늘 이렇게 더운 날씨에 제가 남천써밋 이제 분양 소식이 전해와서 이렇게 남천 서밋의 한 바퀴를 돌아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부산 부동산이 지금 현재 어떤 흐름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내가 대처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제 말씀을 한번 전해드렸습니다. 가을 시장에 돌아왔을 때의 전세 가격, 그리고 상급지의 매매 가격 또한 잘 흐름을 체크를 하셔서 여러분들의 내 집 마련 그리고 갈아타기 좋은 선택으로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무더운 여름 날씨에 정말 덥습니다. 제가 원래 땀을 흘리는 사람이 아닌데 매미 소리를 들어가면 등에 땀이 지금 줄줄줄 흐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좋은 선택을 하시라고 제가 현재 부산 부동산 시장 흐름을 한번 짚어드렸고요. 그 임장을 통해서 입지도 정확하게 파악을 하셔서 내 집 마련을 하신다면 최소 5년, 안 그러면 10년 정도를 이제 내가 실거주를 해야 되는 집이다 보니 그 주거 만족도 또한 좋아야 되니까 내 집 마련을 하실 때 입지도 정말 중요합니다. 자, 입지 정말 중요하다는 거 누구보다 잘 아실 겁니다.
입지 꼭 분석을 좀 하셔서 많은 선택지 중에 최선의 선택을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